나는 알았네 그대 마음을 떠난 후에 나는 알았네. 나는 몰랐네 그대 마음을 있을 때는 나는 몰랐네. <laughs> 상견례 했어요. <laughs> 아유 진짜. 음, 음. 어, 훌륭한 자식은 아니지만 음, 착하고 음, 성실한 친구죠. 음. 요즘 젊은 사람 같지 않다고. 음, 물론 어, 덕담이시겠지만 음, 진심으로 느껴졌어요. 음, 감사하죠. <laughs> 아이가 어, 그냥 아버지 어머니 그러면서 되게 잘하더라고요. 보기 보기 좋더라고요. 음. 집도 또 그 장모님 댁이랑 좀 가까이 있으니까 아이가 저한테는 이제 뭘 맛있는 걸 뭐 음식을 뭐 만들어 달라 뭐 이런 말 잘 하지 않았거든. 제가 힘든다고 그냥 뭐 밥 달라 소리도 잘 하지 않았어요. 음. 네, 그 장모님 해준 음식 진짜 잘 먹는다 하더라고. 어, 그래서 가까이 있으니까 음, 맛있는 거 많이 <laughs> 해달라고 하고 어, 그냥 잘 지내라고 이렇게 얘기했죠. 음. 음, 뭐 그렇게 훌륭한 친구는 아니지만 음, 또 그 친구를 어, 믿고 음, 사랑해주고 결혼까지 어, 결심한 어, 그녀에게, 그녀에게 음, 아들이 정말 많은 사랑을 주고 행복한 가정을 음, 만드는데 선장으로서 어, 가장으로서 어, 그러니까 음, 리더를 잘 해야겠죠. 그죠? 어, 리더를 잘 해야겠죠. 어, 그래서 저는 항상 그렇게 말을 해요. 요즘 뭐 남녀 평등, 남녀 평등 그러지만 아이한테 늘 하는 말이 이런 말을 해요. 그냥 남의 귀한 집 딸을 데리고 왔으면은 음, 그냥 무조건 네가 먹여 살릴 수 있어야 된다. 네가 기본적으로는 네가 다 해야 한다. 음.
항상 그런 어떤 생각이나 다짐을 꼭 명심해야 된다. 그걸 제가 늘 강조를 하거든요. 음. 그러니까 그 <laughs> 제가 그 생물학적인 특징 이런 걸 좀 많이 생각하잖아요. 음. 그래서 남자는 선장이고, 어, 남자는 리더고, 그 선장이 배를 잘 몰고 가야지만 나머지, 어, 그 배에 탄 그 선원들이라든지, 어, 그 또 뭐 항해사, 뭐 또 다른 사람들이 따라서 잘 이렇게 안전하게 목적지까지 갈 수 있다는 거죠. 근데 거기서 선장이 흔들리거나 선장이 변별력이 없거나 선장이 무책임하거나, 어, 그러면은 배가 어떻게 되겠어요? 어, 문제가 생기겠죠. 그죠? 어, 그 얘기를 해주었습니다. 음? 뭐 그냥 <laughs> 제 직업에 대해서 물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제 명함을 딱 드렸거든요. 너무 궁금해 하시는 거예요. 너무 궁금해 하시고, 음, 아로마에 대해서 또 조금 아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설명을 좀 했어요. <laughs> 신나가지고. <laughs> 신나서 막 아로마에 대해서 설명을 했거든요. 음. 또 그 언니분은 이제 고등학교 선생님이신 거예요. 그러니까 음, 요즘 학생들이 스트레스를 엄청 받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아로마를 조금 알아, 알고 나면은 또 어떤 도움을 좀 줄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조만간, 음, 저를 초대한다고 합니다. 가족 모두에게, 어, 원데이 아로마 수업을 요청하셨습니다. <laughs> 아유, 진짜 우리 아들이 엄마 그냥 가만 계시다가, 아, 제가 좀 씩씩한 편이니까 음, 처음엔 좀 가만히 있었어요. 저희 어머니가 이제 가기 전에 오늘은 저 엄마가 옷도 다 골라주셨어요. 옷이랑 이제 신발이랑 다 골라주면서 제일 얌전한 거 있잖아요. 사실 그것도 한 번도 안 입었거든요. 너무 얌전했어. 그래서 그 옷 입고 이제 엄마는 그게 제일 낫다고 하시는 거예요. 엄마 시키는 대로 하고. 또 가는데 엄마가 전화가 오신 거예요. 말 많이 하지 마라. 음식 많이 먹지 마라. <laughs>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아유, 진짜 뭐 제가 그렇게 뭐 말이 아무리 많기로서니 오도방정을 떤다고 할지라도 뭐, 뭐 자리를 모르겠어요. 그죠? 음, 하지만 부모 마음은 그런 거겠죠. 어. 그래서 그냥 좀 이렇게 얌전하게 있다가 조용하게 이래 있다가 아로마 얘기가 딱 나온 거예요. 제가 신나갖고 막 얘기했어. 한 사십 분 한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아, 그래서 나중에 딱 보니까, 어, 또, 아, 너무 내가 너무 했나? 내가 너무 길었나 싶은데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. 궁금해하시고. 너무 호기심 많게 이렇게 관찰하시는 거예요. 아, 우리 친구가 그, 뭐, 자기 바깥 사돈 있죠. 바깥 사돈이 막 부산에서 자기에게 수업을 받으러 온다 하는 거예요. 아니, 어떻게? 뭐, 아니, 바깥, 안사돈도 아니고 바깥 사돈이면 되게 그냥, 음, 좀 어려운 자리인데 그게 되나? 막 이랬는데. <laughs> 어, 저도 어, 관심을 많이 가지시더라고요. 요즘 이제 티비에 그 방송에 미디어를 많이 타니까 어, 되게 관심이 많아지신 것 같아요. 음. 그래서 좋았어요. 음, 좋았어요. 음. <laughs> 아유, 진짜. 아, 그냥, 음, 그러네요. 음. 모두 다 행복해졌으면 좋겠어요. 음, 그냥, 어, 글쎄, 어, 아들이 저랑 둘이 있을 때보다 훨씬 더 많이 음, 행복하고 즐거워하는 것 같아서 보기 좋았어요. 아, 그리고 무엇보다, 어, 그냥, 음, 정말 좋은 가족을, 음, 만난 것 같아요. 음, 정말 보기 좋았어요. <laughs> 아, 우리 아들이 맨날 엄마 여친도 좋지만은 부모님이 진짜 좋아 이 말을 하는 이유를 음, 오늘 보니까 알겠더라고요. 음, 그럼 이제 안심이 되잖아요. 어, 저는 좀 마음이 놓이더라고요. 음. 자, 여러분 평범 되세요. 바이바이. <laughs>